제가 이십 년 넘게 약 칠천만 원 정도의 상각채권이 있는데 추심업체에서 아직도 법원 통해 채무 요청이 날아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을까요? 개인 파산 신청 시 비용은 얼마 정도 들까요? 그리고 파산 후에도 직장을 구해서 일할 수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장기 채무의 채권도 압류까지 들어올 수 있나요?
이 상각채권이라는 거는 이 대출 해준 기관에서 받, 받기 힘들어서 포기했다는 뜻이에요. 에, 예를 들어서 내가 신한은행에서 나한테 천만 원을 빌려줬어. 근데 내가 십 년이 지나도 못 갚아. 근데 신한은행 십 년까지 기다리진 않고 그냥 한 일 년 정도 기다려서 못 갚아. 그럼 신한은행은 이거를 내부적으로 상각 처리하죠. 손실 처리, 이거 못 받을 거다. 이 채권은 회계적으로는 자산이에요. 자산, 재산. 신한은행이 나한테 천만 원 받을 돈이 있으면 천만 원이라는 채권이 있는 거고, 대차대조표에 자산에 잡혀요. 재산이란 말이죠. 근데 어, 이걸 상각 처리한다는 거는 재산 천만 원을 빵 처리한다는 거, 빵. 아, 이거는 뭐 못 받으니까 뭐 빵이야. 이런 게 상각 처리는 거죠. 근데 상각 처리를 하기도 하지만 상각을 백 퍼센트 상각이 아니라 뭐 구십구 퍼센트 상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? 일 퍼센트 팔아요. 상각 채권이지만 팔 수 있는 거야. 뭐 유동화회사라든지 대부업체는 이거 팔아요. 근데 천만 원짜리 채권을 십만 원에 뭐 한빛자산대부 이런 데다가 파는 거야, 신한은행에서. 한빛자산대부에서는 십만 원에 신한은행에서 김웅에 대한 채권을 사오는 거죠. 사와가지고 천만 원 받을 권리를 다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한테 천만 원 달라고 청구할 수 있어요. 뭐 상각이 됐다고 해가지고 내가 갚아야 될 의무가 없어진, 없어진다든지 나한테 추심이 불가능해진다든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. 예. 상각이라는 거는 이 금융회사가 <laughs> 나 얘 돈 받기 힘드니까는 그냥 얘는 재산 가치가 없다고 볼 거야, 이런 뜻인 거예요. 상각이라는 거는. 뭐 일 금융권, 이 금융권은 이렇게 추심이 어려워, 부실채권은 어, 다른 금융기관 대부업체라든지 이런 데다가 매각을 해버립니다. 매각을. 그럼 대부업체들이 그걸 한 건씩 받는 게 아니라 수천 건씩 받아가지고 그거를 추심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죠. 예. 법원 통해 채무 요청이 날아오는데 개인 파산을 할 수 있을까요? 일단은 채무 요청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파산을 할 수 있냐 없냐라는 거는 내가 이제 그걸 변제할 능력이 있냐 없냐가 중요해요. 그래서 변제할 능력이 없다고 치면 일단 파산 뭐 자격이 되는데, 두 번째는 내가 이 파산 신청하기 전에 재산이 있어서 충분히 갚을 수 있었는데 재산을 딴 데 어떻게 빼돌리거나 안 갚고 딴 데 처분한 게 있냐 없냐, 이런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를 시, 심사해요. 그런 게 뭐냐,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예요. 그런 걸 심사해요. 면책 불허가 사유 대표적인 게 뭐 재산을 갖다가 은닉했다든지 이런 거고, 또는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한 일 년 이내에 갚기 힘든 상태에서 돈을 빌린 거야. 그러니까 돈을 빌리고 일 년 만에 개인회생 신청하는 거, 이런 것도 잘 안 돼요. 이런 면책 불허가 사유야. 그럼 면책 불허가 사유가 없어야지 예, 파산 면책이 되는 거겠죠. 어, 개인 파산 신청 시 비용은 얼마 정도 들까요? 개인 파산 신청을 본인이 혼자서 한다고 한다면 송달료 같은 게 들어요. 송달료, 송달료 뭐 채권자 하나당 한 이만 원. 그 다음에 채권 열 개다 그러면 한 이십만 원 정도 들겠죠. 그 다음에 파산 선고 직전에 예납금을 내야 돼. 예납금이라는 거는 이 진짜 채무자가 파산할 자격이 있는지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조사한단 말이에요. 조사를 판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파산 관재인을 선임해가지고 파산 관재인에게 그걸 조사하게 시켜요. 그때 이 파산 관재인이 무보수를 하냐, 보수를 바꾸기로 하는데 그 보수를 누가 주냐, 그 보수를 채무자가 내야 되는 거야. 파산 신청한 사람이 그 보수를 줘야 돼요.
그래서 이제 사건이 간단하고 채무가 적은 경우에는 그 예납금, 파산관리 보수가 삼십만 원 정도 되고, 어, 사건이 복잡하고 채무가 많으면 그게 몇백만 원, 뭐 천만 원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사건의 종류에 따라서 뭐 다릅니다. 예, 예.